오늘 소개해드릴 원장은 여러분들 선배님이에요. 강정호 원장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강정호라고 합니다. 감회가 정말 새롭네요. 후배님들 만나니까 너무너무 반갑고 좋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제 메시지를 던지고 싶은 것은 자기만의 신념과 철학이 있어야 돼요. 그걸 하나를 가지고 끝까지 밀어붙여야 돼요. 우리가 모든 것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인생이. 이런 거 하나하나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내 걸로 만들어낸다면 다 이것도 나의 메리트가 되는 거예요. 항상 긍정적 마인드 가지시고 자부심 가지시고, 여기 계신 분들 관심 있으면 졸업하시고 언제든지 지원해 주시면 돼요. 좋은 인재들이 있다면 그런 분들도 같이 갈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원장님의 대표 철학인 최대한 치아를 보존하고 환자를 안 아프게 한다라는 점이 가장 마음에 와닿았고요. 저도 언젠가 원장님처럼 이제 신념을 가지고 진료할 수 있는 치과 의사가 되겠다는 계기가 또 되었습니다.
선배님께서 개발하신 기술을 통해서 저도 어떤 다른 연구를 통해서 더 좋은 기술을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선대학교 치과대학 다니면서 수업이나 아니면 병원에서 교과서적인 그런 진료만 보다가 임상적으로서 미니쉬 같은 거 보니까 배워야 될 게 많다고 느꼈고, 미니쉬 기술 소개시켜주신 강정호 원장님께도 감사 인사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 너무 좋았던 게 제가 가지고 있던 좀 치과에 있던 고정관념들을 좀 많이 깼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되게 오늘 신선했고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고 원장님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니쉬 화이팅!